네, 오늘은 그 딸기의 고장이죠. 산청에 방문을 했는데 어, 지금 딸기를 심는 아, 아닙니다. 지금은 이제 딸기 육묘를 준비하시는데 한번 어떻게 하는지 아, 여기 농가분하고 또 숨은 장인의 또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십일월 달부터 십일월, 십이월, 일, 이, 삼월 오 개월 동안 여기서 이제 계속 키우는 거지. 전년도 러너를 받았던 걸. 겨울에는 계속 담요를 덮고 이렇게 광선을 꼽아서 관리하다가 이월 달 되면 일조량이 길어지니까 이제 광선하고 이불을 다 뺀다고 요 상태로 그냥 관리하면 돼. 들어가기 전에 이제 이 꽃을 다 따버리는 거지.
아, 꽃을 다 제거하고
어, 꽃은 이제 필요가 없으니까. 예, 왜냐면 어미모 상태에서도 겨울에 저온이니까 꽃은 올라오게 돼 있으니까 꽃을 제거를 하고 잎을 깨끗이 까린 상태에서 이제 저 상태로 정식을 하는 거지. 어미모 정식. 그의 날씨에 따라서 틀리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조금 저온이 이어지다 보니까 아침에 추우니까 평균적으로 삼월 십오일에서 이십일 사이 하는데 올해는 한 오 일 정도 delay 될 거라 보죠. 이십오일에서 사월 초, 사월 오일까지 하면 큰 무리는 없어요, 전부 다. 근데 이제 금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일찍 심고 한 오 일에서 칠 일 정도. 왜 그러냐면 러너 발생 개체수가 조금 서량보다는 작으니까 조금 일찍 심어도 돼. 고온이 되고 일장이 길어지면은 질소질을 먹으니까 러너가 다시 발생되는 거지. 그걸 자모로 쓰는 거지. 아, 잘 안 떨어진다 이게. 붙었네. 붙었네.
아, 이거 완전 붙었다.
아, 나봐. 아.
마늘 농사짓는 줄 알고.
<laughs> 이봐라. 이렇게 돼버렸네. 이것도 아쿠도 다 뿌리고 심은 거거든, 이게. 요번 같은 경우는 나무젓가락으로 네. 찔러서, 나무젓가락으로 찔러서 그 안에 한 이 그램에서 일 그램, 이 그램 넣고 그렇게 해서 이제 심은 거지.
네.
러너를 꼽은 거지. 러너는 뭐냐면 뿌리가 한 네 가닥, 세 가닥밖에 안 나와 있으니까 네. 초창기에는. 그러면 그 밑에 바로 데일 수 있잖아. 그러면 이제 좀 있으면 뿌리가 내려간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된다. 이, 이걸 다 잘라내야 돼, 이제. 어, 다 잘라내고 이제 심을 때는 이거 다 필요 없이 잘라내 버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런 상태로 심는 거지. 여기까지 어미모가 관리고 그 외에 특별히 할 건 없어. 이제 한 달에 일 회 내지 이 회 어, 탄저병이나 잿빛 곰팡이 약은 어차피 관수로 주든 엽면살포를 하든 월 한 일 회 내지 이 회 관리를 그냥 하면 되고, 그리고 정식 전에 이제 이렇게 꽃이 올라온 걸 제거를 하고 다시 이제 어미모 정식을 하면 되는 거지. 일단 상토 보충이 완벽하게 끝나고 어미모 자리에, 그리고 착공기가 여기 있습니다. 어, 요 기계 같은 경우는 하나짜리도 있고 이렇게 다섯 개, 여섯 개 시중에서 파는 부분이 있지만 요 농가에서는 특별히 개조를 해서 이렇게 만든 겁니다. 여기 요 재식거리는 여섯 치 간격이 보통 기본입니다. 그러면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십칠 센티미터에서. 자, 요런 착공기를 준비하시고, 다음 저희들이 어, 전년도에 봄밭에서 많이 효과를 보았던 아쿠도 입제, 근데 올해 추가적으로 저희들이 아트플랜 입제까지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어, 이런 스푼이 있습니다. 오 그램짜리입니다. 오 그램짜리. 그래서 개별 스푼으로 하프 삼 그램 넣어서 아트플랜 삼 그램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렇게 근데 일이 굉장히 많이 더딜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섞습니다. 아트플랜 입제와 아쿠도 입제를 섞어서 잘 섞은 다음에 조금 유실량은 있겠지만 지고 넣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방법을 저희들이 해본 결과 효과는 대동소이하게 나왔습니다. 근데 작업 속도로 볼 때는 이렇게 개별 스푼으로 넣으면 상당히 작업이 더디고, 손으로 섞어서 교호적으로 엮는 것이 아주 이상적이라고 판단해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구멍에 아쿠도 입제나 아트플랜 입제가 다 지금 보이실 겁니다.
아, 작년에는 내가 봄밭에 어, 상토 위에다가 네. 그냥 뿌렸어요. 네. 저, 속도가 좀 느리더라고. 음. 그래서 이제 올해는 군형을 뜯고 정사장하고 한기, 아, 그냥 이 숟가락을 넣으면 그 군형에 넣으면은 안 빠르겠나 싶었는데.
어미모를 자, 런너 반대 방향으로 꼽아주시면 정식이 끝나게 되는 겁니다. 이 이후에는 물을 주면서 포섭시키면서 관리하시면은 아무 문제가 없도록, 최소한 저희들이 어, 해본 결과 한 달 정도 아무 특별한 병 없이 수분 관리만 해도 아주 잘 크고요. 칠 일차 정도 되면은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다른 제품들이나 이 기존 발근제나 이런 걸 썼을 때는 약간의 흔들림은 있지만은 아쿠도나 아트플랜 입제를 근근부 바로 밑에 투입함으로써, 파구 처리함으로써 절대 흔들리지 않는 그런 아주 강력한 뿌리 발견 효과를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중요한 점, 지금 농가에서는 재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한 달에서 한 달 보름 굉장히 바쁩니다. 봄 물량이 많기 때문에. 근데 이런 아쿠도 입제하고 아트플랜 입제를 파구 처리해 놓음으로써 관리의 용이성입니다. 어미모를 살리기 위해서 제가 행위를 할 필요가 별로 없습니다. 물 관리 빼곤. 왜? 제가 봄밭에 가서 딸기를 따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반드시 올해는 이렇게 아트플랜 입제하고 아쿠도 입제를 삼 그램 정도, 삼 그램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모종이 팔십 미터에서 백 미터 기준으로 이천 포기에서 이천삼백 포기 정도 들어갑니다. 그러면 삼 그램 잡으면 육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짜리 두 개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요 정도 양이면 충분히 삼십 일에서 사십 일 동안 아무 병 걱정 없이 첫눈 발생할 때도 아주 강하고 실하게. 현재 오늘 어미모 심는 요령은 여기서 끝입니다.
뿌리 발근이 삼 일이 되니까 쫙 꿰고 안 흔들리더라고. 그러나 막상 이걸 갖고 넣으면은 별것도 아니라고 한 주무지고 좀 많이 들어갈 수도 있지만은 작게 들어가도 아무 상관이 없으니까.
음,
그래서 이제 봄밭에서 내가 그래갖고 올해 뭐 수확을 많이 했어요.
아, 십오 퍼센트 아, 작년 대비?
이십 퍼센트. 예, 예.
아, 올해 수확량이 더 떨어지지 않았나요?
어, 올해는 우리는 그게 없고, 어, 지금 뭐 오십오 미터 동에 한 이천만 원이 넘었었어요.
네.
이천오백 정도.